상대적으로 좋은 성과가 이룰 거예요. 무슨 성과냐? 직장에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부산애기씨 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2024년 갑진년 상반기에 우리 범띠 여러분들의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2024년 1월 1일이 들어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1월달이 끝났어요. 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2월달도 거의 끝나가고 있을 시점인 것 같아요. 시간 진짜 빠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더욱더 움직이실 분들은 더 빠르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 2024년 이제 시작되는 시점이잖아요. 그래도 범띠, 호랑이띠 상반기 운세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머리가 똑똑해요. 잔머리가 진짜 잘 돌아가요. 임기응변도 강해가지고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하는데 샥샥샥 빠져나가요. 새로운 방법으로 빠져나가요. 이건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이게 잔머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데 잘하는 띠예요, 호랑이띠가. 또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사람들이랑 화목하다, 거의 좀 세상의 중심이 된 것처럼 잘 움직여요, 호랑이띠가. 또 지도자, 나랏밥을 먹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호랑이띠들은 대차신 분들 많고 막 밥 먹는 나랏밥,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고 위쪽에 계신 분들이 좀 많아요. 누구를 가르친다든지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 호랑이띠에 대해서 어떤 운기가 좋을까라고 말씀드리면 처음에 직업적인 면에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상대적으로 좋은 성과가 이룰 거예요. 무슨 성과냐? 직장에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거예요. 도움을 받는다. 그렇지만은 이거를 안 좋은 도움 이런 건 아니에요. 도움을 받고 기회를 얻고 승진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잘 잡으세요. 여러분 이번 한 해에는 자신의 재능을 뽐낼 수 있는 다양한 무대와 뭐 기회, 운동선수라면은 무대, 다른 사람들이라면 기회, 이렇게 다가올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겸손하고 차분하게 자신의 일을 잘 수행하는데 집중을 한다면은 뜻깊은 한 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번 한 해가 좋은 운기라고 한다지만은 재물 쪽에서는 약간 떨어집니다. 직업적인 면에 이런 거는 다 좋지만 재물적인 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손실이 있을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은 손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떤 면에서? 재정적인 면에서.
비용이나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합리적으로 하셔야지만이 재산 손실을 조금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상반기 호랑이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범띠 여러분. 근데 좋은 일이 들어온다고 해서 안주하셔도 안 되고, 그렇다고 내 잘났다 막 이렇게 과시해서도 안 돼요. 눈에 띄는 행동을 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그렇지만 또 적극적으로는 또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 진짜 많이 어렵죠, 여러분. 원래 좋은 운기를 잡는 거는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 여러분들도 많이 움직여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게 촉을 딱 세우고 계세요. 요번 연도는 호랑이띠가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쉽게 얻는다면은 그만큼의 탈이 잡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 쉽게 얻으면 그만큼 그 탈이 잡히니까 여러분 이번 한 해는 겸손하고 신중함, 이게 포인트거든요. 잘 기억해 두시고 상반기에 호랑이띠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부산애기씨 소월당이었습니다. 안녕.